Vlad and Niki.
앨리스! 이건 내 장난감이야. 이거 다 내 거야. 내 거, 내 거, 내 거, 내 거. 엄마!
뭘 도와줄까, 크리스?
앨리스가 자꾸 내 거 가지고 놀아.
장난감 갖고 놀았어? 아, 앨리스가 방이 필요하구나.
방을 찾아보자.
좋아. 가자.
으흠.
와, 앨리스 방으로 좋겠어.
예.
헉, 근데 가구가 필요해. 아하. 여보세요? 침대랑 서랍, 조명, 책상이랑 카페트 좀 부탁해요. 됐어. 헉, 우리 거야. 들어보자.
엄마, 도움이 필요해. 예.
그래. 친구야, 좀 도와주라. 오! 안녕. 도와줘, 친구. 좋아, 가자.
여기로. 여기로.
헉, 앨리스, 장난감이 있어야겠다. 이거 어때? 응?
이거 앨리스 거.
이 옷 마음에 든다.
좋아.
앨리스 책도 좀 사야겠다.
응.
안녕. 앨리스를 위한 인형이야.
앨리스 장난감.
앨리스 책들. 봐, 앨리스, 너의 방이야. 이건 네 옷. 이건 네 침대, 공주님 침대. 장난감 좋아? 나도. 파랑, 초록, 주황, 그리고 노랑. 끝! 도와줘서 고마워, 크리스찬. 앨리스 방을 예쁘게 꾸며줘서.
별 말씀을.
협동은 언제나 좋아.
엄마, 문 열어줘.
어? 아무도 없는데?
흥. 흥. 엄마, 벌들이 사탕 가져갔어.
벌? 오, 우리의 꿀을 지켜야 해.
좋아.
그래? 어? 헉!
엄마!
벌들이 어디 갔지? 어? 밖으로 날아갔으면.
야, 너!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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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멈춰! 잡을 거야! 거기서! 아하! 말해. 어떻게 집에 들어왔지?
우린 새 집이 필요해.
우리가 벌을 도와주자. 새 집이 필요하대. 여보세요? 새 벌집이 필요한데요. 고마워요. 오, 좋아! 벌집 다 만들었어.
얘들아,
어서 들어와. 이 집은 너무 작다. 좋은 생각이 났어. 안전벨트 매고. 농장에 온 걸 환영해. 안녕, 여기 벌들이야.
너희를 위한 새 집이야.
파란색은 네 거야. 보라색 네 거. 분홍색은 네 거. 정말 고마워. 잘 살아. 안녕. 잘 가. 크리스 가자. 안녕. 잘 있어. 아가. <laughs> 아이를 깜빡하고 있었네.